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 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가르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연중 제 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커왔는지 다 봤기 때문에 제 별거 아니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나졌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라고 복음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많이 생각들 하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사람들, 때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사람도 꽤나 많아요. 그래서 내 아들보다 공부도 못했고 대학교도 변변찮게 갔는데 지금 살고 있는 거 보면 훨씬 잘 살면 어우 정말 대단하네, 엄청 노력 많이 했네, 훌륭해졌네, 잘 컸네, 대단하다, 부럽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휴 예전에 별것도 아니었는데 이 생각들 엄청 하잖아요. 그렇죠? 아니요. 예수님이 오늘 복음서 후반부에 보면 어쩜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지극히 놀라셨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복음서에 의한 표현이기도 하겠지만 예수님의 마음 안에서 그거를 놓고 생각을 해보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하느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기적이 우리 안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극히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했었던 것이 분명 있었을 겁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생각을 해보면 하느님이 이천 년 후에, 예수님이 이천 년 후에 다시 오셨었을 때 더 놀라지 않으셨을까? 이천 년 동안 그렇게 수많은 교회가, 수많은 사제가, 수많은 수도자들이, 수많은 신자들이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믿는 이들은 채 삼분의 일도 되지 않고 그 믿는 이들 가운데에서도 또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십분의 일도 되지 않고 이천 년 동안 아직도 전쟁과 살육과 말 그대로 시기, 질투, 중상, 모략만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어떤 이 모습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이천 년 동안 하나도 변하지 않았을까라고 놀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 신앙인들은 어떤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걸 믿으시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믿고 싶은 걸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어느 게 정답이요? 예수님이 가르쳐 준 걸 믿고 그대로 행동하는 게 정답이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요? 믿고 싶은 걸 믿으면서 행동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세월호 이야기 했었을 때나 이태원 참사 났었을 때 이야기하면 신자들 중에 고개를 절레절레절레 흔들면서 그만 얘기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었었어요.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도시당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말 그대로 집에서 기르던 강아지가 죽어도 나랑 한 번도 보지 않았던 그 강아지가 내 옆에 있는 마리아 씨네 집에서 어, 죽었다고 그러면 아이고 애들이 얼마나 슬퍼할까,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신앙을 가졌던 가지지 않았던 서로 간의 동질의식이라는 것이 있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수많은 생때 같은 아이들이 청년들이 그렇게 됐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말 그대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신앙인일 수 있을까? 예수 믿는 사람일 수 있어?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결국에 뭐냐면 내가 믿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예수님만 믿었던 거예요. 그 결과가 이천 년 동안 변하지 않은 세상을 만들어 온 거예요. 저 사람은 예수 요셉 말 그대로 시몬 내가 다 아는 사람 자식 아닌가? 저 사람 마리아 아들 아닌가? 여러분, 이 마리아 아들이란 말에 많은 게 들어가 있어요. 이천 년 전에 그 여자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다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근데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게 뭐냐면 너 애비도 없는 자식 아니었어, 이거예요. 네 애비가 누군지도 잘 모르겠어. 너는 기껏해야 그냥 그 여자 아들 아니야, 이거예요. 어떻게? 깔보고 있는, 내리 누르고 있는, 저거 기껏 해봐야 돌이나 만지고 뭐 나무나 만지고 하셨던 목수로서 살았던 그 사람 아들 뭐 거기 있었다는데 그 사람 아들 우리 옆에 별 볼 일 없이 살고 있는 그 사람이랑 형제 친척 아니요. 저 별것도 아닌 사람인데 와가지고 또 어이구야 저 어디서 났대야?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은 별거 아니어야 된다라는데 확증 편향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걸로 말미암아 어떻게 구세주를 못 알아보는 거예요. 어떻게 가장 잘 알아야 될 사람이 가장 잘 몰라보는 거예요. 왜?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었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았기 때문에, 그런 확증 편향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신앙인들 안에서 말 그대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내가 바라보고 싶은 예수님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복음이 그것에 대해서 엄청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봤어요. 막 밤 열한 시에 군인이 창문 깨고 들어가고 난리 난리 치는 거를 다 봤어요. 근데 뭐라고 그래요? 내가 강도짓을 했는데 사람이 안 죽었으니까 나는 강도짓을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내가 사람을 죽을 때까지 때렸으나 죽지 않았으니 나는 살인범이 아니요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동조해요. 이유가 뭐예요? 보고 싶은 거, 믿고 싶은 거, 내가 그러고 싶은 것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신앙은 절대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느님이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저에게 어떤 기적을 일으키시려고 해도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복음을 보면서 정말로 반성해 봐야 되는 것이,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내 삶 안에서 신앙에 대한 어떤 열정이라든지 신앙에 대한 어떤 엄청난 기쁨이라든지 신앙에 대해서 어떤 그 무언가 내 자신을 정말로 봉헌하고 싶은 그것이 생기지 않는다. 딱 하나예요. 내가 하고 싶은 신앙만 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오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쳐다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실 수 있잖아요. 때로는 어떤 청년의 모습으로도 올 수 있고, 때로는 앞에서 열심히 강론하는 저 같은 신부의 모습으로도 올 수 있고, 옆에서 열심히 도와주시는 수녀님의 모습으로 올 수도 있고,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가장 가난한 사람의 모습으로도 올 수 있고, 때로는 내가 정말 의지하고 싶은 그 누군가의 모습으로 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때마다 혹시 저분이 예수님은 아닐까? 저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은 아닐까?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다양하게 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데, 나한테 오시는 예수님은 정말로 양복을 잘 차려입고 좋은 넥타이를 메고 좋은 시계를 메고 나에게 오셔서 많은 선물을 주시는 그런 예수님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한 번도 못 만나요. 여러분, 신앙을 오십 년 아니라 백 년 죽을 때까지 해도 못 만나요. 내가 만든 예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복음이 그것에 대해서 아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단정적으로 이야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다. 막 누워있던 사람이 벌떡벌떡 일어나고 죽기 일보 직전에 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고, 이게 기적이 아니잖아요. 우리들의 삶 자체가 변화될 수 있는 것. 늘 이기적이고 말 그대로 미움 속에 살았던 사람이 정말 희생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것, 그게 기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일어나려면 어떻게? 나에게 다가오시는 다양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말 그대로 확증 편향에 빠져서 믿고 싶은 예수님만 만나려고 한다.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도 그 모습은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복음을 들으면서 우리 안에서 정말로 쇄신하고 반성하고 달라져야 될 부분이 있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내 안에서 한 번씩 깊게 성찰해 봐야 돼요. 내가 이 미사 중에 매일 평일 미사 안 빠지고 나오고 정말로 레지오도 열심히 했고 정말로 신앙생활 열심히 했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몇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냉담하지 않았고 부활 성탄 때 판공성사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드렸고 내가 정말로 신부님이 원하시는 거 있으면 다 도와드렸고 말 그대로 교회가 원하는 거 있으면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희생봉사를 했는데 정작 중요한 예수님은 어떻게 만나고 있었던? 내가 이렇게 행했었던 그 모습, 그것만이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이라고 혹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다. 그 외에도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다 라는 열려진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막 강론 되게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하니까? 그죠? 네. 여러분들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삶 안에서 연중 제 사 주간 수요일, 아까 목요일이라고 한 것 같네. 수요일 한 번쯤 삼 일 남았잖아요. 사 주간? 삼 일, 사 일 남았잖아요. 내가 이제껏 바라왔던 예수님 어떤 모습이었는가 생각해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내가 만들어 놓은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 예수님을 자꾸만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 모습에서 반대되는 예수님 뭐가 있을까 지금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아, 내가 저 반대되는 예수님이 나한테 오면 내가 저 예수님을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려고 사 일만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 새로운 신앙의 모습이 펼쳐질 수 있을 거예요. 연중 제 사 주간 수요일 지내면서 적어도 우리 둔산동 성당 공동체의 형제 자매님들 안에서는 적어도 예수님의 기적이 예수님이 원하실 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모습 갖추려고 노력하는 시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